안녕하세요. 파라포유몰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셨어요? 어, 제가 한 두 달째 정도 지금 파라포유라는 어, 호칭을 쓰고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. 저는 어, 파라포유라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과 일단은 파라포유로 친숙해지고 싶은 마음에 파라포유로 계속 인사를 드렸습니다. 어, <laughs> 파라포유가 뭔지 그냥 인사하고 어, 그냥 이렇게 방송도 아닌 방송으로 음, 유튜브에서 인사드리게 되어서 황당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이거 뭐지? <laughs> 라는 생각도 가지실 거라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어, 다양화된 제품들보다 어, 제가 실생활에 꼭 필요하고, 그리고 제가 써본 제품 중에 어, 이거는 정말 같이 공유하고 싶다 라는 제품들을 앞으로 소개해드리고 싶고 해서 음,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었고요. 어, 좀 더 좋은 제품, 뭐 다양한 제품, 더 휘황찬란하게 광고하시는 제품들이 많긴 해요. 하지만 감히 제가 어, 저희 파라포유에서도 정말 괜찮은 제품으로 제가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어, 제품들로 해서 인사드리고 싶은 마음에 어, 방송을 준비했었습니다. 앞으로 제가 하나하나 상품들을 올려드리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제품인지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음, 여러분들도 한가하실 때 파라포유라는 몰에 잠깐 잠깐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또 찾아뵙겠습니다. 파라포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